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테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독서와 복음은 우리에게 참된 단식에 대해 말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단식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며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 버리는 것. 이사야 예언자는 참된 단식이란 단순한 절제가 아니라 우리네 삶에서 죄와 욕심을 끊어내는 것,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 주님께서 바라시는 참된 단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단식의 의미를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해 본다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움을 단식하고 용서로 채웁시다. 불평을 단식하고 감사를 표현합시다. 이기심을 단식하고 나눔을 실천합시다. 게으름을 단식하고 기도를 합시다. 우리가 단식을 통해 하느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이웃을 사랑할 때 하느님께서는 분명 오늘 이렇게 얘기하신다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부르면 주님께서 대답해 주시고 네가 부르짖으면 나 여기 있다 하고 말씀해 주시리라. 사실 주님은 우리의 곁에 늘 함께 하고 계시죠. 임마누엘의 주님. 주님이 우리를 떠난 것이 아니라 사실 주님의 곁을 늘 우리가 먼저 떠난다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왜 당신의 제자들은 단식하지 않냐고 묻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새로운 관점으로 단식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신랑을 빼앗길 날, 일 차적인 원문의 입장에서 보자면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죽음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을 겪게 되는 사도들, 제자들, 그것이 일 차적인 신랑을 빼앗기는 표현이죠. 오늘날 우리의 입장에서 신랑을 빼앗긴다라는 것을 표현해보자면 바로 우리가 죄를 지어 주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스스로 끊어버릴 때, 죄라는 것은 사실 본질적으로 우리의 영혼에서 하느님을 몰아내는 행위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행위를 하나 뽑자면 그게 무엇일 것 같아요? 죄 짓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억과 지성과 의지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기억으로 내가 죄를 지어서 하느님과 떨어졌을 때 그 아픔과 상실감, 그분과 밀접하게 관계에 있을 때 우리가 충만한 행복감을 느낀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더불어서 우리의 올바른 판단, 하나님 우리에게 선도, 악도, 어제 독서를 통해서 분명히 예, 신명기를 통해 주님은 말씀하셨죠. 너희 앞에 생명과 행복, 불행과 죽음을 내놓는다. 너희가 살려면 생명과 행복, 주 너희 하느님이 생명이시니 그 길을 선택해라. 우리에게는 올바른 것을 판단할 수 있는 지적인 능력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성적 판단이 중요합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이 행동이 나에게 어떠한 결과를 갖고 오는가. 그렇게 지성적인 올바름을 식별할 수 있는 우리네 사고를 잘 사용해야겠죠. 더불어서 거기에 중요한 것이 의지입니다. 우리는 올바른 판단을 하더라도 하지만 바오로 사도의 말씀처럼 선하고 올바른 것을 추구하고 싶지만 우리는 늘 그거를 선택하지 못하죠. 그 안에 내 안에 있는 자리 잡은 죄, 그 가운데 우리는 어리석은 것을 실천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슬픔과 절망에 빠져 있기보다 다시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의지를 갖고 뭐 하는 거예요? 일어서는 거죠. 주님의 뜻을 다시 찾고 노력하려고 하는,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일어서려는 그 마음. 그렇게 기억과 지성, 의지를 통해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의 뜻을 찾고 그분을 바라고 그분이 원하시는 이 일치의 길로 나아가기 위한 노력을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오늘 주님을 잃어버린다라는 것, 그것은 우리네 삶에서 죄를 지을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내 영혼에서 주님을 쫓아내는 것이 죄의 본성입니다. 결국 우리들 스스로가 그렇게 죄에 대해서 경계할 수 있는 행위를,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죄라는 것에서 예수님을 빼앗길 때, 내가 죄, 죄를 통해 우리의 스승이신 주님을 잃어버렸을 때, 그때 우리는 슬픔을 느끼게 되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를 단식으로 이끌게 됩니다. 내가 기쁨을 잃어버린 것이 내 탓이라는 것, 그렇기에 그 잃어버린 슬픔을 통해 눈물로써 다시 한번 주님과 밀접하게 가까이 나아가기 위한 참된 단식, 우리네 마음에서 주님과 멀어지게 했던 그 죄를 끊어버리기 위한 우리네 의식적인 행위들, 그것이 바로 주님이 바라시는 참된 단식이겠죠.
시편 사십이 편을 함께 연상해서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이 장에서 사 절에 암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하느님, 제 영혼이 당신을 이토록 그리워합니다. 제 영혼이 하느님을, 제 생명의 하느님을 목말라 합니다. 그 하느님의 얼굴을 언제나 가서 뵈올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제게 온종일 내 하느님이 어디 계시냐 빈정거리니 낮에도 밤에도 제 눈물이 저의 음식이 됩니다. 이 시편의 표현 그대로 주님을 간절하게 그리워하는 일, 그것을 우리는 회개라고 표현하죠. 메타노이아, 예, 삶의 방향을 다시금 하느님께로 돌리는 것, 그것이 이 사순시기 우리네 삶의 방향성입니다. 생명과 행복을 선택하는 것이죠. 죄를 지어 죽음과 불행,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화려함으로 보이고 예, 잘못된 포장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좋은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예, 고통이라는 포장지에 쌓여있는 그 십자가의 길 속에 참된 생명과 행복이 있다는 것이 스승이신 주님께서 우리네 삶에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제 눈물이 저의 음식이 됩니다 라는 말은 주님께 되돌아가고 싶어하는 간절함 때문에 음식을 먹을 수 없는 상태를 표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단식을 해야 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을 먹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 슬프고 그 주님을 만나고 싶은 간절함 때문에 자연스럽게 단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이것을 어떨 때 느낍니까? 사랑하는 사람 잃었을 때, 가족을 잃었을 때 앞에 진수성찬 차려놓고 먹으라고 해도 그게 들어옵니까? 안 들어오죠. 슬픔이 크면 내 앞에 있는 음식이 당장 들어오지 않습니다. 식욕이 없어지는 것이죠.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났을 때 슬픔 때문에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잠도 못 자는 것이 바로 제 눈물이 저의 음식이 됩니다 라는 이 시편 화자의 고백처럼 우리들의 삶에서도 체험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할 점은 죄를 짓고 주님을 떠나는 일은 주님께서 우리를 쫓아내셨기 때문이 아니라 늘 우리 스스로 주님에게서 멀어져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내가 얼마나 멀리 갔든지 어떤 상태에 있든지 어디 있든지 그분은 늘 우리를 찾아 나서시는 착한 목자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찾기 전까지 우리 때문에 먼저 슬퍼하고 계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 또 부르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돌아오라고 우리를 오히려 애걸하고 있죠. 나의 슬픔보다도 주님의 슬픔이 훨씬 더 큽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분의 슬픔을 깊이 통감하며 눈물로써 그 주님을 잃은 슬픔을 우리 스스로가 먼저 느낄 수 있는 참된 마음을 청해야 합니다.
그렇게 이것을 역으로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신랑과 함께하는 기쁨을 체험한 적이 없는 사람은 신랑을 빼앗겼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과 깊이 일치했던 그 기쁨, 신앙생활을 통해 주님이 주셨던 그 신앙의 참된 보람을 느껴본 적이 없으면 그 주님을 잃어버린 슬픔 또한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쁨 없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또 쉬는 교우가 되고 그랬다가 다시금 냉담을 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지만 이내 다시금 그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뻐했던 적이 없는 사람은 그 기쁨을 잃었을 때의 슬픔을 모를 수밖에 없고 그 슬픔을 모르면 주님과 함께하는 생활로 복귀했을 때의 기쁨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런 악순환의 반복 속에 주님을 찾는 간절함이 없이 형식적인 사순의 판공을 보고 다시금 부활의 기쁨 속에 부활 축하합니다 라고 하지만 그 부활은 우리네 삶의 공허한 울림이 되고 다시금 쉬게 되는 악순환에 돌입하게 되죠. 그렇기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내가 바라는 참된 단식이 무엇이겠느냐 라고 이사야를 통해 또 우리의 스스로를 성찰하게 하고 있습니다. 단지 음식을 굶는 것이 단식이 아니겠죠. 주님과 멀어지게 되는 나의 외적인 삶의 마음의 동기들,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것, 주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너무나 큰 슬픔이기에 주님, 제 삶에서 저 스스로 당신을 제 영혼 밖으로 몰아내지 않도록 정말 은총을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는 것이 주님께서 바라시는 참된 기쁨의 단식일 겁니다. 사랑이신 주님, 당신께서는 우리가 단순한 금식이 아니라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단식을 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어 불평과 원망이 아닌 감사와 기쁨으로 단식하게 하시고 이기심이 아닌 나눔과 사랑으로 단식하게 하소서. 신랑이신 주님을 기다리며 더 깊은 사랑으로 당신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